안녕하십니까. 11월 6일 유튜브 영상 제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잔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702만원이고요. 정말 오늘은 수익은 낮지만 엄청나게 가슴 아픈 날이죠. <laughs> 낚시로 치자면 낚싯대를 부러뜨리고 싶은 심정, 그러니까 키보드를 부수고 싶은 정도의 정말 불과 2분 차이로 엄청난 기회를 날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수익 올리고도 아주 가슴 아픈 날이고, 한편으로 생각하면 그걸 그렇게 끝까지 지키지 못하고 정리해버린 그 부분에 대한 좀 문제점도 생각이 됐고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는 이 부분도 생각도 됐고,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7개 찝었는데 그 중에 하나 정도는 급등하는구나 하는 <laughs> 이런 생각했던 대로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제가 병간호하면서 이틀 동안 병원에서 자고 와서 제대로 사태 파악이 좀 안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정말 가슴 아픈 날인데요. 일단 오늘은 플러스 6만원입니다. 손실의 그 장기적인 근 한 달 넘게 손실만 계속 보다가 이제 드디어 어제 수익 12만원 나고 오늘 수익 6만원 해서 수익으로 돌렸습니다. 조금은 좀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느낌 같은 건 옵니다. 이제 제가 실패했던 몰빵, 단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하나하나씩 안 되는 부분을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부분을 정리를 하고 투자 원칙을 바꿈으로 해서 일단 손실이 줄었고요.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생각을 정말 머리 아프게 생각합니다. 장중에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차트 그림 이런 게 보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많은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생각을 하면서 종목을 건드리기 때문에 생각이 좀 너무 빨라서 제가 지금 계속 타이밍이 좀 안 잡히는 그런 건 있습니다. 오늘도 조금 빠르게 팔아버려 가지고 거기서 조금 손실이 발생했고요. 시차가 조금 적응이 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손실을 조금 줄이고 11월 달은 그나마 수익이 13만원이 됐습니다. 꾸준하게 수익을 올려서 그 손실난 부분을 866만원이니까 한 164만원을 더 벌어야 됩니다. 손실을 많이 하고 그 다음 수익권으로 돌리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봤던 종목 시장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고 제가 매매했던 걸 중심으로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밤에 미증시가 또 상승을 했습니다. 유럽 증시 마찬가지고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아침에 한 9시 반, 한 10시, 10시 정도 돼서 집에 돌아왔기 때문에 이 증시 상황에 대해서, 미증시 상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볼 수 있는 상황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보지를 못했고, 지수를 확인해 보니까 올랐더라, 이렇게 정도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대선이 아직도 결과가 안 나왔다는 게 상당히 좀 미국이라는 나라의 대단한 나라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아직까지 투표 결과가 안 나올 정도로 이 정도밖에 안 돼 하는 약간의 실망감을 느끼게 하는 그런 정도입니다. 너무 길게 아무리 땅덩어리가 넓어도 우편 제도의 어떤 이런 상당히 좀 힘들게 사는 나라가 아닌가 하는 <laughs> 이런 그런 생각도 살짝 듭니다. 미국의 패권이 세계 최강이라는 미국이 저무는 해가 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 머지않아서 중국이 최강으로 올라서는 날이 다 와간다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은 기초적인 어떤 이런 부분들, 아주 기본적인 부분이 너무 취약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왜 올랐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올랐고요. 미 대선 부분에서 지금 뭐 엎치락뒤치락 이 부분이 그러니까 남아있는 몇 개 주가 있는데 현재 바이든이 6표인가 뭐 그것만 더 확보하면 당선이 되는 상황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 6표가 남아있는 이 주들이 개표가 끝이 안 났기 때문에 결정을 확정하지를 아직 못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아직까지도. 근데 바이든이 좀 앞서고 있는 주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우편 투표가 뒤에 남아 있기 때문에 우편 투표에 바이든 표가 많을 것이다 하는 추측으로 해서 바이든이 우승할 가능성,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 정도로 시장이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오늘 장중에 그게 한번 출렁했습니다. 어떤 한 주에서, 이 주 이름은 모르겠는데 그 주에서 트럼프가 역전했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거꾸로 바이든 관련주와 트럼프 관련주가 역전, 이게 순간적으로 출렁하는 현상이 나왔었고, 그리고 나서 다시 그 주가 아니어도 바이든이 이긴다 이렇게 함으로 해서 다시 되돌아가서 원래 가던 길로 그대로 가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이런 흐름이었었어요.
그 바이든 관련주 중에 오늘 대장으로 움직였던 것은 KC코트렐입니다. 이게 대장이 되는 이유는 바이든 그 후보가 그 어젠가 기자회견에서 말했죠. 자기가 대통령에 당선되면 기후협약에 바로 가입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기후협약에 가입을 하게 되면 탄소 배출권 뭐 이런 쪽으로 해서 그 환경 관련한 이런 부분들이 이슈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연유로 해서 KC코트렐이 아마 그런 그 탄소 배출권이나 뭐 이런 쪽에 환경 관련한 이런 쪽에 그 대장격인 종목인 것 같습니다. 이 종목 그 많은 종목인지 찾아보면 대충 그게 나오거든요. 일단은 800만 주니까 유동이 물량이 작고 재료만 붙으면 끌어올린다는 얘기죠. 환경오염 방지 시설하고 뭐 태양광 발전 사업, 환경사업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가격으로 봤을 때 가장 대장격인 것 같고요. 그 다음 좀 저가형으로 봤을 때 그 강한 게 한솔 홈데코가 이것도 탄소 배출권 관련한 이런 쪽이 아닌가 싶은데요. 숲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제가 봤던 기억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얘가 저가형으로 강하게 올라가는 종목. 근데 오늘 움직임은 KC코트렐이 강했습니다. 저도 바이든이 우승하는 게 거의 기정사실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노렸었어요. 주문도 한번 넣었다가 뺐다가 해봤는데 사지는 않고 이제 체결이 안 돼가지고 살려고 했는데 또 밀리니까 다시 팔아버리고 <laughs> 했는데 주문 안 했는데 이것도 순식간에 상한가로 딱 당겨 올렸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건 정확하게 한 건 맞을 것 같아요. 끌어올린 사람이 생각이 맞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바이든이 주말 동안에 대통령 당선이 됐겠죠. 그럼 된다고 봐야 되겠죠. 그럼 되고 나면 바이든 관련주가 월요일날 갭으로 뜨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뜬다고 해서 계속 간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일단은 뜬다는 개념으로 보고 강하게 마지막에 끌어올린 것이 아닌가. 그래서 바이든 관련주가 강하게 올라갔고요. 이 오성첨단 소재는 대마 관련주인데요. 이 대마가 미국의 대마 합법화하는 부분에서 이게 이제 많이 올라왔는데 일단 얘도 바이든 관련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트럼프 관련주인 유니온 머티리얼은 뒤로 밀리면서 끝이 났습니다. 마찬가지로 남부 경협주도 뒤로 약간 밀리는 모습이 나왔고요. 개인적으로 스페코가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조금 해봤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좀 이따 시간에서 한번 매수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비싸지만 않다면. 이건 이제 왜 이걸 좋게 보느냐면 이건 풍력 부품 관련해서 전쟁 관련주로 보는 관점이 아니고 풍력 부품 관련해서 멕시코에 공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해서 한번 노려볼까 생각 중입니다. 월요일쯤에 한번 노려볼까. 근데 문제는 이제 이게 그 남북 간의 전쟁 위협 뭐 이런 게 됐을 때 빅텍 움직일 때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이 빅텍이 안 움직이고 있어서 스페코가 지 혼자서 올라가긴 좀 벅차지 않느냐 이런 부분들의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말이 좀 길었는데요. 일단 종합해보면 주말 동안에 바이든이 확실하게 당선이 되고 나면 월요일 날은 환경 관련한 쪽에 풍력, 태양광 뭐 이런 쪽 종목들을 관심을 가져보는 게 어떻겠나 싶긴 한데, 문제는 또 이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재료 노출을 해가지고 또 눌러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번에 이 부분의 흐름에서 꾸준하게 올라갔다가 이 조정받으면 되는데 이 트럼프가 앞서버리는 바람에 한번 출렁했다가 올라가는 이런 현상이 발생해서 따라가지도 못하고 조심하느라고 구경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충 이 종목들이 강하게 움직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제가 가졌던 종목에 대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글벳하고 잇츠한불은 남겨놨고요. 나머지 종목은 정리를 했습니다. 근데 가장 가슴 아팠던 게 KPX 생명과학입니다. 이게 왜 가슴이 아팠느냐 하면 정말 아깝죠. 제가 여기서 잡았다가 그 다음날 여기서 정리하고 여기서 정리했다가 여기서 다시 잡아가지고 좌우지간 이 가격에 가지고 있었다가 이날 가지고 있었다가 오늘 여기서 팔았습니다. 이게 5분봉이니까 한 10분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팔고 한 10분 있다가 쫙 올라가서 상한가까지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뒤로 밀어갖고 20%에서 끝이 났는데요. 이건 제가 놓쳐버렸기 때문에 가슴이 아프지만 그냥 제가 왜 그렇게 했는지에 대한 그냥 설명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물론 틀릴 수도 있는데 KPX 생명과학이 제일약품하고 같이 묶여 있는데요. 화이자 관련주로 묶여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 종목 뉴스를 요 며칠 동안 제가 병원 가느라고 병간호를 가느라고 정리를 못했는데 이거 정리해 놓는 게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긴 해요. 쭉 해서 종목 상한가 들어간 종목들을 왜 상한가 들어갔는지를 쭉 입력을 다 했습니다. 근데 이걸 이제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차트가 괜찮아지는 느낌이 들면 예를 들어서 이 모양이 나왔을 때죠. 이때쯤 급등할 때 이때 뉴스가 화이자의 원재료 공급한다는 뉴스로 급등했다가 그 다음 밀렸거든요. 밀리고 나서 바닥을 다지고 돌렸기 때문에 이제 그 물량을 여기서 매수했던 사람들 손절하는 물량을 다 받았다 이렇게 이제 대충 해석을 하거든요. 하고 나서 돌렸기 때문에 이제 올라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 다음 급등하면서 내려왔을 때 문제가 뭐였느냐 하면 단일가 지정 그 뉴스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더 올라가면 단일가 지정이 되기 때문에 이날 아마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거래일 동안 이 가격을 넘어가지 않아야, 이 종가니까 이 가격이겠죠. 이 가격을 넘어가지 않아야 그 단일가 지정이 풀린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제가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날 걸렸다면 여기서부터 해서 19일이니까 어제 그 단일가 지정 해제가 되는 상황이었고요. 어제 장 끝나고 제가 봤을 때 뉴스가 단일가 지정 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팔았던 가장 가슴 아팠던 이유는 단일가 지정 해제만 나왔으면 해제됐으니까 이제 올라간다 이러고 이제 볼 건데, 어제 병원 가기 전에 마지막 그 뉴스를 보니까 단일가 지정 해제 및 재지정 이렇게 나왔어요. 대충 표현이. 그러니까 해제는 됐는데 세 가지 조건에 다 걸리면 다시 지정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 조건이 뭐 이 가격보다 얼마 높아지는 거, 그 다음 이 지정할 때 이날보다 높아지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의 조건 때문에 안 올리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계속 가도 안 올라가길래 여기서부터 시작했는데 못 올라가길래, 올라가려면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는 상황에 지수도 좀 조정받는 것 같고 해서 금요일이고 해서 가지고 있는 종목을 좀 정리하자 그러면서 이제 보유 종목을 하나씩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리했던 게 뭘 정리했냐면, 제가 가지고 있던 종목 중에 조금 횡설수설하더라도 그냥 봐주십시오. 일단 어제 50만원씩 매수했던 종목이 3개가 있었는데요. ECS하고 에이티넘 인베스트하고 웰크론하고 세 종목이 있었는데요. 아침에 와서 보니까 에이티넘 인베스트가 거의 한 10몇 프로 올라 있고 웰크론하고 ECS는 조금씩 빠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대충 정리할 거 정리하자 이런 마음으로 매도를 했습니다. 가지고 있던 ECS를 얼마에 팔았냐면 대충 빠지기 전에 4,495원에 팔았거든요. 4,495원이니까 여기쯤에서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한 12시 넘어서 점심 먹고 나서 이제 금요일이니까 주말을 앞두고 아니다 싶은 종목을 정리하자 그러면서 얘를 팔았습니다. 여기쯤에서 정리해서 이건 잘 된 거죠. 결과적으로 잘 됐고, 그 다음에 팔고 나서 웰크론도 8,680원에 팔았습니다. 웰크론 6,860원에 팔았습니다. 6,860원. 아, 얘는 팔고 나서 다시 더 올라가 버렸네요. 아, 이건 조금 뭐 그 가격이 그 가격입니다. 그래서 안 올라가길래 얘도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KPS 생명과학을 여기서 <laughs> 팔았거든요. 12시 지났으니까 대충 요 정도에서 팔았습니다. 그래서 팔고 나서 이제 이건 오늘 올라가야 되는 날인데 못 올라가네 이러고 팔았는데 이걸 오늘 끝날 때까지 지켜봤었어야 되는데 이건 정말 실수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부터는 조금 이렇게 오늘까지 지켜봐야 되는 건 오늘 끝날 때까지 지켜보고 정리를 하는 것이 맞는데 손해 뭐 그렇게 나지도 않았고 수익 나 있는 상태인데 차트가 또 무너지는 것도 아니었었어요. 저점 깨는 것도 아니었는데 그냥 그 종목을 줄여서 정리하자 이러면서 이제 다른 거 정리하면서 같이 정리해버렸는데 팔고 나서 상한가 들어가 버려가지고 30만원을 날려버렸습니다. 다음에는 이런 일이 없도록 조금 더 주의를 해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정리하고 그 네온테크도 팔아버렸어요. 그것도 이 네온테크도 보니까 상승했을 때 팔았습니다. 이것도 아까 그 팔 때 같이 팔았습니다. 이때쯤에 대충 12시 넘었으니까 대충 요 정도에서 팔았습니다. 여기서 팔았습니다. 그래서 팔고 나서 지금 다 다른 건 다 잘 팔았어요. 지금 하락할 것 같아서 팔아서 잘 팔았습니다. 이게 이 하락한 것도 또 이유가 있어요. 나름 제가 봤을 때는 왜 하락했냐면 대충 이때였을 겁니다. 유니온 머티리얼이 급등할 때 지금 보시면 딱 그 타이밍이죠. 이 트럼프 관련주가 쫙 올라가면서 시장이 한번 출렁했습니다. 트럼프 관련주가 쫙 올라가고 그 다음 바이든 관련주가 잘 가고 있다가 밑으로 내려오는 현상이 나왔습니다. 이때였거든요. 이때 시장의 흐름이 한번 바뀌었고 이 흐름이 바뀌면서 사람들이 여기 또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죠. 2300만 주고 1억 2천만, 아 이건 아니죠. 2300만 주하고 1억 3천만 주, 1억 주 해가지고 바이든 관련주가 트럼프 관련 쪽으로 단타하는 사람들이 확 몰렸을 겁니다. 이건 제 추정입니다. 몰리면서 다른 쪽에 시세 별로 안 나는 종목을 다 던졌을 겁니다. 이런 종목들을. 그래서 저는 일단 후반으로 가면서 오늘 시세가 안 나는 종목들을 좀 줄이자. 7개는 너무 많으니까. 그리고 그 당시 때만 이때만 해도 그 트럼프 바이든 이게 지금 그 결론이 안 나니까, 그럼 미국 선물 지수도 한 0.5 정도 가고 있다가 0.7 정도로 빠지고 막 이렇게 되니까 이대로 갖고 갔다가 주말 동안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겠다. 만약에 트럼프가 또 역전시켜버리면 어떡할까 하는 이런 혼란도 있고 해서 일곱 종목 가지고는 좀 불안하다 해서 정리할 거 정리하고 꼭 가져갈 것만 가져가자 해서 남긴 게 이글벳하고 잇츠한불 두 개를 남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잇츠한불하고 이글벳 두 종목만 남기고 나머지 다섯 종목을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정리할 때 그 KPX 생명과학도 같이 정리해버렸거든요. 정리할 때까지는 잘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오늘 못 갔으니까 정리했는데 팔고 나서 불과 한 10분 만에 상한가 들어가 버리는 바람에 이게 조금 자꾸 이야기하는 거는 가슴이 아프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다시 탁 떨어뜨린 거는 아마도 그 제 추측에 이렇게 확 떨어뜨린 것은 이걸 그대로 상한가로 놔둬버리게 되면 투자 유의 지정에 걸릴 위험성이 있어서 세력들이 걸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밑으로 빼려고 내린 것 같은데 이 밑으로 가야 되지 싶은데 지금 여기서 끝나버려 가지고 너무 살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올라가 버리지 않나 싶긴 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투자 지정 걸리더라도 이렇게 올라와 버렸기 때문에 이제 2판 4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종목 하나 날려버렸고 놓쳤기 때문에 더 이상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이걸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올라왔으면 절반 정도 이익 실현하든지 아니면 그대로 갖고 가볼 만한 종목으로 보는데 팔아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가는 거는 좀 무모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까운 고기지만 놓쳤다 하고 포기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겨놓은 종목이 잇츠한불하고 이글벳인데요. 이 두 종목을 남긴 이유는 이글벳은 일본의 조류독감 걸려가지고 닭이 33만 마리인가 폐사됐다는 뉴스 나왔고요. 그 다음 중국인가 브루셀라병 그것도 주말에 뉴스 본 것 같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국내에 조류독감 AI 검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고병원성인지 저병원성인지 판단은 주말 동안 나오겠지만 그것보다도 지금 일본에까지 확진자 조류독감이 퍼지는 걸로 봐서 계속 이 위험은 존재할 것이다 싶어서 계속 가져가 보자 하는 차원으로 이 하락했던 종목을 여기서 잡아가지고 손실 났던 종목을 끝까지 버텨갖고 플러스로 돌렸기 때문에 여기서 팔기에는 좀 아깝다 해서 그냥 보유를 했습니다. KPX까지 가지고 있었다면 정말 3종 세트 좋았는데 정말 아깝습니다. 100만원짜리 세 종목이었는데요. 그 다음 잇츠한불을 버리지 않은 이유는 오늘 뉴스 스쳐 지나가는 뉴스로 지나가 버렸고 제가 캡처를 못했는데요. 중국의 광군제 때에 어떤 사람들은 광군제하고 관계없다 얘기하는데 광군제 때 화장품 관련주들이 매출이 뭐 전년 대비해서 몇 프로 올랐다는 뉴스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제 그냥 추측으로는 중국에서 한한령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 화장품은 우리나라 화장품 인기가 있으니까 그런 차원으로 해서 또 중국은 코로나도 어느 정도 진정되고 하기 때문에 소비가 발생이 된다면 화장품이 좀 잘 나가지 않을까 그런 차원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광군제에 별로 영향이 없나 싶긴 했는데 이게 11월 11일까지니까요. 오늘 나온 뉴스에 전년보다 뭐 매출이 150%인가 뭐 여튼 몇 프로 늘었다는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면 광군제 끝날 때쯤 되면 다시 한번 또 이 부분에 대한 언급이 나올 것 같아서 그래서 잇츠한불이 가장 뭐 대장격으로 안정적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으로 얘를 그대로 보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플러스권으로 돌려놓은 상태고요. 대충 이렇게 두 종목만 남겼고, 나머지 종목을 잡지 않는 이유는 지금 단기적으로 미증시가 너무 많이 올라왔다는 것도 좀 있고요. 그리고 그 미국의 코로나 확진자가 11만 명대 10만 명을 돌파하는 이런 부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대선 불확실성으로 인한 상승은 어느 정도 했다고 봅니다. 대선 불확실성 해소가 되면서 상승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어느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쉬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타락한다는 뜻이 아니고 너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많이 올라왔으니까 조금 쉬는 그런 타임이 필요하지 싶고, 쉬고 나서 그 다음 이제 또 그 며칠 쉬었다 가든지 아니면 약간의 조정을 보인 다음에 다시 또 올라가겠죠, 위로. 왜냐하면 추가 경기 부양책 그 대통령이 바뀌고 나면 부터 해서 그 바이든이 또 세제책이라든가 뭐 친한 기업적인 정책들을 쓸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서 위로 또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올라가는 상승 추세라고는 보이는데 주말 동안에 약간 쉰다는 그런 개념으로 해서 종목 비중을 최대한 줄였습니다. 이걸 이제 뭐 위험회사라기보다는 그 미대선이 완전히 끝나고 났을 때 다음에 올라가는 테마들이 계속 뭐 이런 쪽으로 환경 관련주나 뭐 희토류 관련주 이게 둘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쪽으로 거래량이 몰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정리되고 나서 이제 다음 또 다른 테마로 이렇게 움직일 것 같으니까 그때 따라잡기 위해서 현금 보유를 비중을 늘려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100만원 100만원 해서 두 종목 가지고 있고요. 현금을 500만원 정도 그렇게 보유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는 그 특별한 상황이 없다면, 특별한 악재가 없다면 월요일부터는 제가 보는 기준에 맞춰서 주말 동안에 요거 해보니까 좀 재밌어요. 이게 제가 당일날 승부 보려고 몰빵으로 막 피말리면서 들어가고 했는데 지금 그렇게 안 하고 한 3일 동안 지금 이렇게 해봤는데요. 제가 괜찮다 싶은 종목을 딱 잡아가지고 100만원치 잡아가지고 계속 지켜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올라가니까 수익이 크진 않더라도 손실 나고 있던 종목이 돌아서 수익으로 이렇게 돌릴 때, 이럴 때 기분이 상당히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즐겁게 하는 게 좋지 않겠나 싶어서 잇츠한불도 마찬가지입니다. 잡았는데 내가 생각한 대로 올라갔다. 이게 상당히 이제 기분 좋은 일이죠. 예상했던 대로 이렇게 상한가 때리는 것도 한번 나왔으면 정말 좋았을 뻔했는데 이건 정말 아깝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봤던 시장의 테마들, 그리고 또 조금 더 있구나. 시간이 좀 걸렸는데요. 금요일이니까 조금 더 하겠습니다. 바이든 관련주 쪽은 지금 오늘 좀 그 KC코트렐이 대장으로 상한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 광군제 관련해서는 화장품, 그 다음 화이자 관련해서 KPX 생명과학이 대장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제일약품이 뒤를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얘가 더 좋은 것 같은데 급등해버려서 놓쳐버려서 저는 들어가지는 못하겠습니다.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뭐 조금 더 지켜봐도 될 정도로 아주 좋은 상황이다. 화이자에서 지금 백신 개발이 거의 다 된 것 같았어요. 그런 쪽으로 움직인 것 같고요. 그 다음 조류독감은 저는 좀 더 지켜볼 생각입니다. 체시스가 대장에서 약간 탈락해버렸기 때문에 이글벳이 가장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고요. 그 다음 오늘 아기상어 관련주의 그 찌라시가 돌고 나서 한번 출렁했는데요. 그 토박스 코리아보다는 삼성 출판사가 그 가장 적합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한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뉴스를 보니까 그 아기상어 그 회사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그 회사가 나스닥에 상장할 계획이라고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나스닥 상장은 대단한 거죠. 그래서 그 <laughs> 상한가 들어갔는데 축 떨어질 때 보니까 그 회사 측에서 나스닥 상장은 그런 계획은 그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또 밝혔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스닥 상장한다는 루머에 급등했다가 회사 측에서 부인하는 뉴스가 나오니까 아니네 그러고 이제 확 던져버려 갖고 여기서 꼬인 것 같아요. 저도 들어갔다가 빠졌습니다. 이게 550원에 잡았는데 딱 여기서 잡았습니다. 잡을 때 줄 딱 꺼놓고 두 개 꺼놓고 급락하길래 예전 같으면 여기서 잡았어요. 보통 요 정도 빠지면 올라가겠다 싶어 여기서 잡는데 이렇게 잡아보니까 올라가는 척 하다가 더 빠져가지고 여기서 손절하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안 잡히더라도 진짜 많이 빠져서 더 이상 안 빠질 것 같은 자리에서 잡자 해갖고 여기서 잡았습니다. 그래서 24,550원에 딱 주문 넣었는데 잡혔습니다. 100만원치를 잡았는데 다시 팔아버린 이유는 여기서 끝났으면 그냥 놔두려고 했는데 마지막 종가에서 여기서 끝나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끝나니까 이게 그 매도 압박을 좀 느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매수 잔량도 거의 없죠. 물린 사람들이 여기 물린 사람들이 손절하려는 그 압박 이 부분하고 또 끌어올리려는 세력하고 이 힘이 충돌이 될 것 같은데 어떤 쪽이 강할지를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상장이 안 된다면 쉽게 올라가기는 어렵지 않겠느냐 싶어서 요 위에서만 끝났으면 그냥 놔뒀을 건데 밑에서 끝나는 바람에 정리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뉴스가 있었고요. 그 다음 김경수 경남지사가 그 유죄 판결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한국컴퓨터가 이게 그 급등할 때요. 한국컴퓨터는 한국컴퓨터 지주에서 그 회사가 여러 개가 있어요. 한국컴퓨터하고 제가 보기에 KCS하고 로지시스하고 그 다음에 한네트하고 이게 전부 다 KCT 이게 전부 다 한국컴퓨터 지주 회사 같은데요. 근데 이 처음에 올라갈 때는 그건 줄 알았습니다. 디지털 화폐 관련해서 다른 종목들이 다 급등했으니까 후발주로 얘가 올라가는 것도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쪽 계통이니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오늘 급락하면서 뉴스 보니까 김경수 관련주로 올랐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뉴스를 제대로 챙겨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김경수 관련주로 올라갔는데 유죄 판결 받으면서 급락해버렸고요. 그 다음 국영GNM도 그 창문형 태양광 어쩌고 저쩌고 해서 태양광 관련주로 올라가는 줄 알았습니다. 저는 이게. 그래서 이제 KC코트렐이라고 막 올라가니까 바이든 관련주에서 올라가는 줄 알고 보고 있었는데 오늘 또 급락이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 봤더니 얘도 김경수 관련주로. 이게 국영GNM 얘는 그 회사 관계자가 대학이 상당히 연고가 잘 뻗쳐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누구였는지 모르겠던 그 대선 후보 관련주로 묶였었고, 이렇게 다른 사람, 그 사람 끝나고 나면 또 바뀌고, 지금 최근에는 이낙연 관련주로 움직이다가 지금은 또 김경수 관련주로 또 움직이고 막 이런 식으로 여러 사람하고 엮인 것 같습니다. 좌우지간 급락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봤던 오늘 지금 이틀 동안 병원에 있으면서 저녁 때 이렇게 시장 상황이 다 정리가 안 돼가지고 제대로 그 내용을 정리를 잘 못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부족한 부분은 댓글에 좀 알려주시고요. 제가 잘못 알았다면. 보유 중인 종목은 다 정리하고 두 종목을 남겼습니다. 이글벳하고 잇츠한불. 이제는 시장 상황도 좀 좋아졌고, 어쨌거나 그 일요일까지 하면 미국 대통령이 뽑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미국은 망한다고 봐야 되겠죠. 그 정도로 대통령 선거해놓고 개표가 이렇게 늦다는 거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일인데요. 그래서 정리가 다 되고 나면 월요일부터는 좀 그 새로운 각오로 100만원씩 잘 잡아가지고 꾸준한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그래서 100만원씩 7종목, 그렇게 해서 한 30% 수익 나면 팔고 이런 쪽 관점으로 접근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말 동안 열심히 정리해서 월요일 날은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한테 남은 시간은 3월까지이기 때문에 그 전에 승부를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살짝 가지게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봤던 시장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